민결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술, 술집에서 만난 여자를 만, 탈출맵, 스토리 탈출맵을 하겠습니다. 알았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마인크래프트를 세 번이나 올렸거든요. 그 마인크래프트도 좋아요와 구독, 댓글을 구독, 구독, 댓글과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았죠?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토미. 다른 사람을 위해 술집을 자주 가는 편이다. 오늘도 술집에 가기 위해 준비 중이다. 어, 히잉, 히잉, 왜 설레지? 아, 야, 나왔다. 야, 또 왔냐? 술집 하는 친구를 서, 친구를 서말해주란 건데 그만 와. 술 몸에 좋지도 않고. 나, 나도 별로 올 생각 없어서 그냥 발걸음이 이쪽으로 향했다고 할 거지? 그런 병만 몇 번째야. 카, 나 칵테일 한 잔만 줘. 쭉 차 마셔. 제발 술 좀 끊어라. 술 좀 끊어. 아, 술 좀 끊어야죠. 술 많이 마시면 알코올 성분이 얼마나 많은데요. 킥킥킥. 내가 여기 술 마시러 오냐? 그냥 예쁜 여자 없나 오는 거지. 쩌쩌. 가라, 집으로 가. 그때. 야, 저 여자 누구야? 예쁘다. 몇 주 전에 계속 와 계시던 손님이야. 왜 맘에 들어? 응, 엄청 우아한걸? 여자가 앞으로 걸어왔다. 안녕하세요. 정말 미인이시네요. 히응히응 고마워요. 우리 공원에 가서 얘기해요. 열쇠를 찾아서 나가주세요. 제가 열쇠 찾기는 전문이거든요. 열쇠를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대부분 다 어두운 데다 숨어놨어요. 자, 이런 데 아니면 이 밑에 같은데, 봐, 봐, 이런 데, 이런 데 막 숨겨놓더라고요. 대부분. 근데 여긴 좀 상자네요. 봐봐요. 이렇게 붙일 데 없으면 이렇게 위에다 딱딱 붙여주세요. 이렇게 나갑니다. 토미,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토미, 정말 미안시네, 미인이시네요. 히응, 레이, 히응, 히응, 감사합니다. 어서 공원으로 가요. 빨리 가고 싶네요. 토미. 자, 저는 열차 타고 갑니다. 열차 빨리 타자. 재밌겠다. 타기. 제가 부다, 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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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닥. 재밌다. 자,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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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요. 그럼 됩니다. 이거는 자, 여기다, 아니 잠깐만요. 이것도 되나? 안 되네. 여기 놔두겠습니다. 토미, 이것도 공기도 좋고 꽃도 이쁜 곳이에요. 레이, 정말요? 호호. 우리 자연스레 사귀게 되었다. 그리고 결혼까지 해 딸도 낳았다. 그러던 어느 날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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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환자분 눈 떠보세요. 여보. 레이, 당신 그렇게 죽으면 어떡해. 흑흑. 우리 행복하게 같이 오래오래 산다고 했지? 당신 따라 죽을 거야. 어, 엄마. 스토리 해석. 사랑에 불어난 참새. 결지 꽃 안 남침이 중간에 갑자기 호리로 갔죠? 죄송합니다. 주인공 토미는 다른 사람들보다 술집을 아주 자주 가는 사람이었어요. 그곳에서 분명히 여인을 찾고 둘은 결혼하고 딸까지 낳게 됐지요. 토미는 얼마나 교통사인에 먼저 죽고 말고 항상 우리 행복하게 살자마를 환청 울어대는 아내는 결국 남편을 따라 딸을 남기고 자, 자살합니다. 스토리 해석. 자, 그럼 민결티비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좋아, 좋아요와 댓글, 구독을 남겨주세요.